와. 음. 와. 와. 자, 먹자. 제발. 자, 고맙습니다.
여기 어디죠?
얘기해도 돼?
여기 얘기해도 되죠?
여기 현재 위치가 어, 인천에 여기 저기 뭐야 그 옥탑. <laughs> 아, 근데 여기 괜찮은데, 낭만 있는데.
제...
자, 이제 그 촬영 날짜 기준으로 거의 구월 말입니다. 어, 날씨가 이제 조금 쌀쌀하지 않습니까? 이제 가을이 이제 진짜 왔는데요. 자, 저희 그 제가 입고 있는 어, 이 자켓이 어, 아마 신상으로 조금 비슷한 디자인으로 해가지고 좀 많이 새로 출시가 됐습니다.
I'm a creature with no skeleton inside your hands.
음, 링크 한번 걸어 둘 테니까 조금 최저가로 어, 이벤트성으로 어, 좋은 가격에 더보기란에 정보 올려둘 테니까 어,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러면 오늘은 음식이 뭐죠?
오, 라페나?
오늘 토마호크 준비했습니다.
근데 토마호크가 토마호크가 이 끝에 짝대기가 있어요. 그게 좀 간지인데, 맞지?
그 선생님 좀 애견남이셔가지고 어차피 한 개밖에 못 드시는
음, 음. 아, 어차피 내가 굽고 다 같이 끝나고 회식하면 되니까 술은 먹지 말자.
대립이 나오실까봐.
그렇지. 오늘 요 토마호크 제가 구우면서 이렇게 좀 맛있게 먹는, 감성을 먹는, 낭만을 먹는 요 느낌으로 한번 맛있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오늘
야외만 나오면 좀 감성적이신 것 같아요.
네 개나 많이 나지. 와, 불이 많이 세네 이게. 다 구워볼까, 네 개 한꺼번에.
네, 그러시죠.
정육점 아저씨 된 거 같나 갑자기.
네, 두꺼워서 잘 구워드립니다. 제가 먹을 거니까.
최선을 다해볼게. 좀 보, 보기 좋게 잠깐만 또 세팅을 좀 하고. 딱 요, 요 정도만 이렇게 올리자. 소주 없지? 술은 먹지 말자.
하면은 대리비 팔만 원 나올 것 같아요.
먹지 말자. 와. 그 뭐지? 그 고기 레벨 그 뭐, 뭐고 그 미, medium 레벨 엑스라지.
미디움 레어요.
어, medium rare?
저는 미디움.
Medium?
네.
감독님은요?
저도 미디움 레어.
미디움? 그럼 엑스라지는 뭔데? 그 살짝만 익혀가 바로 먹는 거가.
엑스라지는 없습니다, 선생님. 굽기, 굽기.
아, 아 굽, 굽기.
웰던.
아, 아, 웰던. 역시 남조선 사람들. 뜨거라.
아, 저 유튜버 그 아는 형님인데 아는 동생의 친한 형님, 저하고는 어 진짜 많이 뵀는데 인사는 오늘 이렇게 제대로 처음 하는 거라서 오늘 이렇게 좀 장소 이렇게 좀 도와, 도움 주셔가지고 한번 좀 모시겠습니다. 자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예. 아, 윤리 예스라고 합니다.
윤, 윤리, 율리시스? 네.
예.
어, 지금 그 유튜브 어떤 거 지금 하고 계시죠?
어, 일단 대한민국에서 좀 인플루언서를 또 예, 전문으로 또 이제 오 년 동안 지금 담당하고 있고, 예, 트레이너입니다.
음, 어, 지금 그거 하시고.
예. 예, 예.
아니, 근데 그, 이, 여기가 저는, 저도 이런 감성을 좋아해가지고.
네. 여기가 또 일단 터가 좋습니다. 여기가 또 이제 이번에 또 이제 뭐야, 에, <clears throat> 대통령.
근데 고기가 <laughs> 잘 익는 것 같은데 오늘 좀 잘 구우시는데요?
잘 익었다. 음. 요즘에 내가 먹방 좀 하다 보니까.
와, 맛있겠다.
와. 가위 갖다 안 썰고 그냥 뒤꿈치 들고 바로 먹으면 될 것 같은데. 아, 아킬레스건 잡아가지고. 야, 이게 혹시 불멍이가.
이거는 그냥 바베큐죠.
와, 진짜 살아있다, 이거. 이거 한 개만 먹어도 아마 배부를 것 같습니다, 이거. 단백질이 거의 한 육십 정도 되겠는데, 이거. 일단 당신 것과 감독님 것도 좀 구워놓고. 와, 죽이네. 아, 뜨거워, 씨. 먹자, 제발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너무 뜨겁다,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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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생각보다 존나 맛있는데? 와. 이거, 와, 소주 한 잔 먹고 싶은데.
하고 오늘 대리 부를까요, 선생님? 하면 대리비 팔만 원 나올 것 같아요.
아니. 저 양파를 좋아해가지고. 음. 와. 와. 와, 진짜 이, 이게 제일 살아있네. 그 소뚜껑 삼겹살보다 좀 개인적으로 더 맛있다. 와. 와.
정수리 거보다 작다고요? 그거보다 작으면은 문제 있는 것 같은데.
와, 뽀. 와, 음, 와. 와, 한 개가 크니까 한 개 먹는데 이십 분 걸리나. 와, 밥 있나 혹시 밥?
밥 있습니다.
있나? 밥은 왜 두 개인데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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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개 먹으면 배부르네.
그럼 저도 하나 뜯어 먹어봐도 될까요?
응, 누나,
뜨거워요?
응, 나라.
존나 맛있는데? <laughs>
뭐야, 내가 잘 구워서 그런다니까. 아, 아, 음, 아, 와, 음, 와, 와, 음. 세상에, 세상에. 와, 아, 혹시 다음에 뭐 하는지 얘기 좀 해주면 안 되나?
다음에요?
매운 건 아니죠, 다음.
다음에 이렇게 하나, 하나 말씀드릴게요, 선생님.
힌트, 힌트.
선수님이 진짜 잘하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레슬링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, 선수님.
누구하고?
그건 아직 섭외가 안 됐습니다.
혹시 그 남경진 선수는 아니지?
아시네요, 선생님.
뭐 선배다.
아, 진짜요?
근데 내가 지, 지지. 당연히 뭐 고등학교 때도 뭐 형님하고 했을 때 안 됐지만 내가 당연히 안 되는 사람이고 내가 인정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. 그 사람 우리나라에 운동선수들 많다 얘가. 근데 내가 진짜 인정하는 그 사람 중에 한 사람이다.
선생님, 그러면 고등학교 선수는 이기실 수 있습니까?
응. 아... 일 회전까지는 될 것 같은데
중학생 선수,
일 회전까지는 될 것 같은데 일 회전까지는 된다고.
초등학생 선수.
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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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저 마지막으로 음, 이제 진짜 가을이 왔습니다. 저처럼 어, 좀 가을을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요 뒷을 좀 이빠이 끌어올렸습니다. 뒤통수까지. 가을을 조금 잡고 싶으시거나 어, 조금 멋있는 척을 안 멋있는데 좀 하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면 요 자켓 아마 좀 많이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. 한 번만 입어보시면. 요즘에 그 이제 대표님이 그 남자들이 좋아하는 이 패션을 딱 아셔가지고 좀 빳빳합니다. 빳빳하고 안에 이제 좀 메쉬 원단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딱 계절에 어 뭐 런닝용이나 어 웜업용 아니면 뭐 사복에 약간 트레이닝복 이쁘게 입으셔가지고 이게 약간 black and white 그 돌고래 같은 느낌을 좀 받아가 만드신 것 같은데 바지를 뭐 검정색이나 좀 밝은색 입으셔도 어디에나 좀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저한테 개인적으로 이 자켓이 좀 문의가 많이 왔었습니다. 요거 비슷하게 조금 이쁘게 좀 디자인돼서 새로 신상이 좀 많이 나왔으니까 그것도 한번 참고해서 보시고, 아마 핏은 다 비슷합니다. 짐웨어 요즘에 유행이지만 너무 오버핏스럽지도 않고 약간 세미 오버핏이라고 표현하면 어 그게 좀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아래 링크로 어, 더보기란에 요 딱 기간에만 어, 할인 이벤트 최저가 느낌으로 어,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운동 조금 좋아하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어, 강추 드리겠습니다. 어, 너무 두껍지도 않고 너무 얇지도 않아서 봄하고 가을하고 이렇게 좀 편리하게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 저 맛있게 잡아 먹었는데 아킬레스건을 두 개 감독님하고 피디님하고 이렇게 좀 먹으면서 어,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뚜껑 삼겹살 약간 비슷한 좀 느낌을 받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이 조금 더 어, 저한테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. 내일 운동이 아주 좀 잘 될 것 같고요. 마지막에 이렇게 저희끼리 소소한 회식하면서 어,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Good.